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홀리입니다. 오늘 살펴볼 무기는 고위력 프레임의 공허 속성 융합소총인 빙하 파열의 PVE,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빙하 파열은 2024년 여명 이벤트 중에 나오며, 여명 이벤트는 2024년 12월 11일부터 3주 동안, 총 3주 동안 진행이 되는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5분에서 에바가 5분을 주면 행성에서 나오는 재료를 통해서 쿠키를 구울 수 있잖아요. 예, 쿠키를 구우면 그거를 NPC한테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. 아무나 되는 거 아니고 쿠키마다 NPC가 정해져 있습니다. NPC한테 쿠키를 주다 보면은 선물 상자를 랜덤으로 얻게 되는데, 그 상자를 그냥 까면 무기가 나오기도 하는데 그렇게 까는 거 추천드리지 않고 그 상자를 통해서 에바한테 집중을 하시면 이 무기를 획득할 수 있다. 만약에 집중이 안 된다면 그냥 까가지고 얻으셔야겠죠. 뭐 어떤 방법으로라도. 근데 집중이 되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리고 2024년 특성 롤은 2025년도와 다르기 때문에 이번 특성 롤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바로 파밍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2025년도에 또 이상한 특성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상한 특성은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아무튼 그렇게 하시고 파밍을 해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무기의 특징점은 아시다시피 빙하파열은 예전에 PVP에서 깡패였습니다. 근데 이번에도 특성이 PVP에서 깡패 롤로 나왔어요. 그러니까 예전 특성이랑 비슷한 특성은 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이번 추가된 특성이 나와서 어떤 게 좋다라고는 말은 못하겠지만 특성 롤을 조합해서 쓰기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특성 롤을 PVP 특성 롤 조합을 진짜 여러 가지 조합을 할 수가 있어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 감안하시고 사용을 하신다면은, 특성롤 파밍하신다면은 매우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요. PVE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연발 사격 통제가 있기 때문에 요걸 조합해서 뭐 선망의 암살자 같은 거랑 같이 쓰면 DPS가 상당히 높을 걸로 보이고요. 뭐 다른 거는 솔직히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 선망의 암살자랑 그 충전 전발 사격을 섞어가지고 쓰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충전 전발 사격은 아시다시피 잡졸 처리에도 능하고 보스 딜용으로도 상당히 좋은 특성입니다. 그래서 요걸 조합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충전 전발 사격은 잡졸 처리용으로 쓰시는 게 훨씬 좋을 거라는 걸, 정예 처리용이나 그렇게 좋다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클래식한 특성인 범람까지 있어가지고 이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
아니면 이제 연명에다가 충전 전발 사격으로 잡졸 처리용으로 쓰셔도 아주 괜찮습니다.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조합해서 쓰는 거니까 PVE에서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PVE랑 PVP 모두 좋은 총기가 되겠다라는 결론을 내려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PVE 추천 특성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역시나 연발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반동 방향을 좀 챙겨서 화살쪽 브레이크를 해줍니다. 어차피 사거리 같은 거 챙길 필요 없고 거의 조작성을 챙겨야 되는데, 조작성 챙길 거면 굳이 그 새로움을 가는 것보다는 반동 방향 올리면서 조작성도 조금 올려주는 화살쪽 브레이크가 훨씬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탄창을 잘 보셔야 되는데, 탄창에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자, 개배에다 이렇게 하면은 8발이 나와요. 근데 이게 여러분 계산식이 잘못됐을 수도 있어. 그리고 8발까지 안 올릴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. 이게 계산식으로 나오는 거긴 한데 믿을 수가 있어야지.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게 인게임에서 8발로 나오는 게 확실하다면, 지금 이 계산과 똑같다면, 여기 예비탄창에 개량형 배터리를 하면은 8발이 무조건 나온다면은 개량형 배터리에 예비탄창을 찍으시는 게 맞습니다. 8발이니까. 8발까지 나온다면, 난 좀 못 믿겠거든. <laughs> 아무튼 8발까지 나올 거야 아마. 왜냐면은 이 충전발을 써도 8발이 되거든. 그래가지고 충전발은 이 탄창이 무조건 만발이 되기 때문에 충전발을 쓰실 때는 그 가속 코일을 하시는 게 나아요. 그렇지만 충전발 안 쓸 거기 때문에 여기는 아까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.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. 이거 다 안 보고서 헷갈리지 마시고. 자, 탄창이 8발까지 느는 거 확인했죠? 네, 그쵸? 그러면은 이거는 가속 코일을 할 필요가 없어요. 솔직히. 뭐 가속 코일 할 필요도 있습니다. 예비 탄창 찍고 한 발 덜 쓰면 되니까. 근데 이게 인게임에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. 예비 탄창을 꼈는데 7발이 안 돼. 그럼 예비 탄창을 끼고 그 가속 코일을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. 6발까지밖에 안 오르면은 인게임에서. 근데 7발이 되면은 이걸로 가속 코일 해가지고 가속 코일로 써도 돼요. PVE에서는. 자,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면 쓰지 마시면 되고, 예비 탄창이랑 그 다음에 이온화 배터리가 아니고 그 개배를 썼는데 탄창이 8발이야. 그러면은 이거 이 조합으로 가셔야 됩니다. 이온화 배터리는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근데 개량형의 예비 탄창을 붙였는데 7발밖에 안 돼. 그러면 이온화 배터리로 가시는 게 훨씬 좋아요. 아시겠죠? 네, 그렇게 가시면 될 듯 보입니다. 이온화 배터리는 8발이 되는 거에 유의가 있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이걸 안 썼을 때 지금 여기 보시면은, 아, 이거 왜 더블 클릭이 되냐 자꾸 마우스가 망가졌나봐. 자, 이걸 썼을 때 바로 8발이 든다고도 하면 되겠지만 어차피 7발이잖아요. 이것도 6발이고. 근데 이걸 낄 때 8발이 드는 거니까 만약에 이거랑 개량형이랑 요거를 썼을 때 8발이 안 된다면 이온화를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고, 근데 된다면은 상관이 없는 겁니다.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탄창 8발을 잘 보시라 라는 거예요. 자, 예비 탄창으로 조합했을 때 개량형이랑 이온화 다 8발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, 만약에 개량형이 된다 하면은 이온화는 쓸 필요가 없다는 소리가 되겠죠. 그리고 예비 탄창을 붙였을 때 7발이 된다. 7발이 된다면 굳이 7발을 쓸 거면 8발 안 쓸 거면은 그 가속 코일을 가는 겁니다. 오케이? 네, 그렇게 쓰시면 돼요. 그리고 걸작은 당연히 충전 시간 가야 되겠고요. 세 번째랑 네 번째를 보겠습니다. 세 번째랑 네 번째는 괜찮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뭘 하나 추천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, 일단 기본적으로 쓰는 거, 자, 잡졸 처리용이 아니라 보스용 선망의 암살자의 연발사격 통제입니다. 이 두 개 조합은 매우 좋습니다, 여러분. 매우 좋은데 잘 안 쓰기도 하죠. 굳이 융합소총으로 보스 딜을 <laughs> 할 필요 없으니까 서브 딜용으로만 쓰시는 걸 권장한다. 아무튼 선망의 암살자랑 연발사격 통제는 해볼만 하고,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충전 전발 사격을 했을 때는 어차피 탄창이 8발로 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가속 코일을 넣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굳이 이걸 쓰실 필요는 없어요. 예비 탄창을 다른 걸 원하는 걸로 쓰셔도 되겠죠. 이럴 경우에는 충전 전발 사격에 괜찮은 조합은 연명, 한 명을 죽이면은 바로 한 발이 차가지고 다시 충전 전발 사격 8발이 되기 때문에 충전 전발 사격 바로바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범람되는 탄창, 범람, 그 다음에 선망의 암살자, 이렇게 쓰시면 충전 전발 사격을 아주 이쁘게 아름답게 쓰실 수 있어요. 정의 컷이라든가 잡졸 처리용이라든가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연명이 편하긴 편하지만 못 잡았을 때는 개빡치고요. 그래서 쓰기가 애매하고, 근데 그거 아니고 다른 식으로 쓸 경우에는 범람이나 이제 선망의 암살자를 써가지고 좀 더 괜찮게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쓸만한 게 또 많은데, 여기 보시면 공중 트리거도 있지 않습니까? 예비 탄약이 증가하기 때문에 여러 발을 운용할 수가 있어. 그래서 충전 전발 사격이랑 좀 괜찮은 조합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뭐 특이한 특성들 보시면 위축의 시선 뭐 이런 거 있는데, 이런 거는 이제 특수할 때만 쓰는 거니까 약간 추천드릴 수 없겠어요. PVE에 쓰는 거는 요거랑 요건데, 요거는 이제 솔플용으로 뭐 내가 약화를 걸 수 없는 <laughs> 공허 약화를 말하는 겁니다. 디버프 데미지 증가하죠. 약화가 걸리니까. 그럴 경우에 사용하는 겁니다. 아시겠죠?
결론적으로 정리해 드리자면 너무 오래 설명한 것 같은데 결국은 탄창 때문에 오래 걸린 거야. 설명해 드리면은 앞쪽은 화살촉 브레이크, 다른 거 쓰셔도 되지만 굳이 다른 걸 쓸 필요는 없겠다. 두 번째는 간단하게 압축해 드릴게요. 예비탄약 개조부품을 쓰고, 예비탄창이었나 예비탄약 개조부품을 쓰고, 그 다음에 개량형 배터리를 썼을 때 8발이 된다면, 이 계산식은 믿지 마세요. 8 인게임에서 봐야 돼. 8발이 된다면 이온화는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. 개량형을 무조건 가져가셔야 되는 거고, 예비 탄창을 쓰고 개량형이 6발이 된다면, 아니 7발밖에 안 된다면 이온화 배터리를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근데 아마 여기 계산이 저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개량형에 탄창하시면 8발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만약에 예비 탄창을 썼을 때 진짜로 7발이 되면, 7발이 된다면 가속 코일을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나 7발만 쓸래. 근데 탄창은 많을수록 좋다는 거, 가속 코일을 쓰셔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. 걸작은 충전 시간으로 무조건 가시고, 세 번째는 아까 얘기했듯이 선망의 암살자의 연발 사격 통제를 조합하시는 게 너무 좋아 보입니다. 이거는 이제 보스 딜용이나 그 정예 컨용으로 쓰시면 되고, 그게 보스 딜도 서브 딜 용으로 쓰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잡졸 처리용으로 아니면은 정예 컨용으로 충전 전발 사격 쓰실 때는 연명도 괜찮아. 그 다음에 여기 슬라이드 사격도 괜찮아. 아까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 슬라이드 사격도 쏘고 나서 슬라이딩 바로 하면 됩니다. 또 쏘고 슬라이딩 하면 바로바로 차요. 그래서 잡졸 처리용으로 좋습니다. 이거 두 개는 잡졸용, 100% 잡졸용이야. 이거랑 조합했을 때. 자, 그리고 만약에 잡졸용 아니고 좀 이제 정예 컨용으로도 예쁘게 쓰고 싶다 하시면은 범람이나 선망의 암살자를 섞어 쓰셔도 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공중 트리거 써가지고 좀 탄약을 많이 운용할 수도 있겠죠. 아무튼 보스나 정예 컨용으로는 선망의 암살자의 연발 사격 통제 두 개가 무조건 좋고요. 나머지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충전 전발 사격에 연명이나 슬라이드 사격, 잡졸 처리용, 그 다음에 그 올라운드 운용으로는 선망의 암살자 요거 범람의 충전 전발 사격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되게 풍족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좋다는 거예요. 자, PVP입니다. 자, PVP에서 아주 핫하겠죠? <laughs> 이거는 뭐가 좋다라고 설명해 드리진 않을게요. 왜냐면 그 PVP용으로 쓸만한 특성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뭐가 좋다라고는 이제 설명을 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. 자, 아무튼 봅시다. 충전 시간은 많이들 챙기지는 않아요. 왜냐면 조작성이나 안정성이나 그 사거리를 가지고 갑니다. 웬만해선. 그래서 이게 웃긴 게 애들이 조합하는 걸 다 보니까, 뭐 외국 애들 조합하는 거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여기 사거리로 많이 가더라고요. 네, 사거리 아니면 조작성, 이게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가고, 여기도 이제 그 반동 방향 풀로 올려가지고 좀 더 잡기 쉽게 화살촉 브레이크를 좀 많이 가는 편이고, 아닌 애들은 거의 망치단조 광선으로 가더라 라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사용하시면 돼요. 이거는 테스팅이 필요한 겁니다. 테스트. 오케이? 테스트가 필요한 거예요. 진짜 PVP 유저분들이 PVP에서 상대방한테 쏴보면서 테스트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딱 체크를 해서 쓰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그 한 방이 약한 거를 보면 안 돼. 그러니까 가속 코일은 많이들 안 쓰고, 물론 여러분들 안 쓴다고 해서 안 쓰는 게 아니라 쓸 수 있어요. 충전 시간에 가속 코일 쓸 수 있는데, 근데 전반적으로 다 보니까 그런 거 쓰지 않는다고. 그래서 여기는 대체적으로 투사 퓨즈 있죠. 투사 퓨즈나 여기 액체 코일을 많이 가더라고요. 요 두 개를 많이 가고, 아무튼 여기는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이게 조작성이랑 반동방향 올리면 맞추기는 정말 쉬워지거든요. 근데 나는 잘 맞춰, 그거 없어도. 그러면 망치단조 광선으로 가시는 겁니다. 저는 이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거리 아니면 조작성 둘 중에 하나를 걸장으로 찍어 주시는 거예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두 번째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다 봤을 때 여기 입자 중계기로 안정성을 챙기는 애들보다는 투사퓨즈로 사거리 올리던가 액체 코일로 그냥 한 방을 올리는 애들이 좀 더 많았다는 거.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훨씬 낫다는 거. 여기 있는 세 개는 뭐 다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안정성이 챙기는 게 좀 애매한 게 왜냐면은 여기에 압박이라는 괜찮은 특성이 있기도 하고, 여기 보시면은 <laughs> 마감 시간이라는 게 또 있기도 해요. 그래가지고 이걸 보면서 잘 판단해야 돼. 나는 안정성은 여기서 다 챙길 거야. 그러면은 사거리를 가셔도 돼요. 굳이 다른 거 챙길 필요가 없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밸런스를 잘 보셔야 됩니다. 제가 PVP 설명할 때 항상 그러잖아. 밸런스를 잘 보셔야 된다고. 그래서 세 번째, 네 번째 특성은 또 어떻느냐. 세 번째, 네 번째 특성은 어떻느냐. 압박. 자, 클래식하게 계속 좋은 특성이죠. 그 다음에 슬라이드 사격. 이것도 클래식하고 아주 좋은 특성이죠. 그 다음에 고독한 늑대. 이번에 나온 특성이고 인기가 너무 좋아. 그래가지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고독한 늑대의 마감 시간을 많이 조합을 할 것 같아요. 자, 그렇지만 압박도 무시할 수 없고요. 슬라이드 사격도 무시가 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요거를 테스팅 해보시고 사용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9세대 퍽 중에 또 이제 좋은 게 있죠. 고충격 예비탄약이라는 특성이 있고요. 데미지가 올라가니까 결론적으로는 요것도 상당히 좋을 것이다. 그래서 여기는 제가 이 뭐 하나가 괜찮다라고 하기보다는 압박 좋고요. 그 다음에 슬라이드 사격 좋고 신규 특성이 고독한 늑대 좋습니다. 요거 세 개 중에 하나. 전체적인 걸 특성을 다 봐야 돼. 뭐가 좋다 안 좋다 그렇게 판단하기보다는. 그 다음에 여기는 고충격 예비탄약, 그리고 여기 마감 시간 요런 거 조합하는 게 좋다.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? <laughs> 이것도 먹으려나? 아무튼 이건 모르겠고 안 먹겠지. 아무튼 그래서 고충격 예비탄약의 마감 시간 요런 거를 하시면 된다. 그러니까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. 이것 중에 괜찮은 거를 잘 조합해서 쓰시라는 거예요. 압박, 슬라이드 사격, 신규 특성, 고독한 늑대, 네 번째는 마감 시간, 그리고 고충격 예비탄약 둘 중에 하나 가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 PVE에서도 좋고 PVP에서도 매우 좋은 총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마도 PVP맨들이 겁나 캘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PVP용 융합소총 하나 장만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. 아마 이번 주 3주 동안은 시련의 장에서 빙파만 겁나 볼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. 자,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. 바이바이.